자, <laughs> 이거 보소. 엔스크 조울전 8탑인데 적팀 중전차가 없고, 탑 중전이 없고 다 슈퍼퍼싱. 이거요, 우리 소대 전부 정면입니다. 우리 소대 전부 정면이에요. 이건 무조건 우리가 공격팀이에요. 이거는 우리 소대 한 명도 빠지지 마시고 앞으로 가세요.
전차 전진.
이거는 힘으로 밀 수 있는 게임이니까. 자, 해봐요. 자, 쫄범님 어서오시고요. 자, T34 신청됐습니다. 자, 343 불프 CDC. 돌격 많이 하네요. 자, 자주포도 없는 게임입니다. 자, 들어올 준비 됐나요? 네. 슬슬 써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어이씨! 뭐야, 왜 안 맞았어?
목표물 고정 해제.
자, 우선 타겟은 블랙 프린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그래도 자, 한 번이부터 잡아요, 이제. 웬만하면 밀릴만한 상황이 아니니까, 이거는.
사격 준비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네. 자, 판벌이부터 잡으세요.
관통 성공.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 해제. 사격 준비 완료. 맞췄습니다. 조준 취소.
판벌이 잡으셨고, 내가 맞아야죠.
전차장이 기절했습니다.
지금 슈퍼 퍼싱 죽게 놔두면 안 돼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샷. 자, 판벌이 회피 운동.
맞췄습니다.
자, 적군은 더 열세인데도 불구하고 밑으로 많이 빠졌죠? 그래도 이기기 힘들어요.
튕겼습니다. 하나 잡았고
자, 들어왔고요. 움직여봐요. 343 측면. 아, 아군 구축전차들이 많이 못 싸웠겠다, 지금.
자, 416 움직이고 있고요. 아, 여기 전차 생각보다 많네.
제대로 맞췄습니다. 궤도 파괴.
자, 궤도 파괴. 자, 천천히 봐요. 지금 이 단계에서 궤도 파괴는 좀 위험해 보이니까.
궤도 수리. 기동 가능.
아.
관통 성공. 교신거리 감소.
자, 가봐요.
맞췄습니다.
오케이. 자, 오히려 엉덩이. 네, 엉덩이 괜찮아요. 이럴 때는 차라리 2호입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자, 야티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 봐요. 야티가 써줄 수 있거든요, 이거? 오케이, 나이스 샷. 그 다음에 여기 야판. 오케이, 야판 잡아줬고. 자, 왼쪽 팀은 지금까지 버티고 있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병오로 재미를 보는 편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병오로 재미를 본 판이네요, 이 판은 지금 보니까. 나머지는 뭐 아군선에서 처리가 가능한 것 같고요. T69랑 수백 에밀이 끝낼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 아, 그래도 오랜만에 병오 방금 아까 정면 상대했던 애들이 다 관통량 한 150, 170 이런 애들이라서 특히나 편했던 것 같아요. 자, 수백 에밀 자, 뒤잡고요. 끝났습니다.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자, 고생하셨어요. 어이구, 연속 마스터네? 아, 연속 마스터 참 오랜만이네요. 네, 고생하셨어요.